자, 뭐 이렇게 저렇게 해서 식이 이제 나왔네요. 속도가 있죠. 이 기차에 제동을 건다라는 건 밟어 이거죠. 그죠? 밟어. 뭐를? 브레이크 밟어. 그래야죠. 어? 브레이크를 밟아야 설 거 아니야. 그러니까 속도가 0이다 이런 얘기지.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밟았다는 건 속도가 0을 의미하죠. 이게 속도잖아. 60-3t가 0 된다라는 건 t가 20초네. 20초. 어? 그러니까 20초 동안 미끄러지는 거야. 그죠? 야, 밟았다고 콱 서냐? 그러면 다 깨져. 그러니까 쭉 미끄러지는 게 이게 이동한 거리가 바로 미끄러진 거지. 미끄러진 거. 미끄러진 거리. 얼만큼? 20초 동안. 그런 얘기야. 그러니까 이거는 속도고 저거를 저기 적분을 하셔야죠. 60t 마이너스 2분의 3t 제곱 이거를 적분을 하셔야죠. 어디부터? 0부터 20까지를 적분하셔야죠. Dt. 그죠? 그러면 얼마 나오냐? 그러면 600 나온대. 그래서 답은 600m 이렇게 되겠죠. 됐죠? 그리고 이걸 이렇게 생각해도 된다. 이게 지금 봐라. 시간이 20초 걸리는 거잖아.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여기는 T가 되는 거고, 여기는 VT의 축이야. 그래갖고 여기가 얼마야? 60이지, 60. 응? 그래서 T가 0일 때 60 나오잖아, 이렇게. 그치? 그래서 이런 그래프로 생각해도 되죠. 그러니까 여기가 바로 브레이크를 밟고 20초 동안 미끄러진 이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죠. 결국 요거는 이 넓이를 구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60 곱하기 20 곱하기 2분의 1 하면 600이 나오는 이런 상황도 생각할 수 있지 않나.